도 도시재생사업 및 기관 현황, 그리고 원도심 활 바쁘신 와중에도 원도심 민생현장 방문을 위원장이시자 상도이동 지역구이신 정민구 의원님. 네, 반갑습니다. 다음은 저희 도시재생지원센터 주관부서인.
복합적인 얘기도 듣고 또 제주 지역 상점가에 대한 어려움들도 또 듣고 또 그간 또 도시재생센터에서 이쪽저기 공실도 조사한 자료들을 보면서 어느 정도 경기들이 힘든 부분들을 절감하고 있는 부분들입니다. 이제 앞으로 도정과 의회 모든 기관과 민간단체 총 예, 예, 힘들을 합쳐가지고 이러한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오기 위해서 더 노력할 겁니다.
Ah, sí. ¿Dónde vives? En el 도시재생센터의 현황 넘어서 다 그 현황하고 그다음에 제주시 이제 원도심 쪽 이제 우리 둘이 해주시면은 이제 적극 반영해 나가겠습니다. 원도심에 여러 가지 현안들이 있고 그런데 아마 저도 이 년 만에 이렇게 의회에서 이렇게 직접 찾아주신 거 제가 처음 보고 어 저희가 도시재생이 지금 원래 여덟 살입니다. 사실 이제야 이제 걸음을 이제 걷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서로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오늘 뭐 몇 가지 또 좀 건의드릴 것도 좀 추려서 <laughs> 말씀드려 있습니다. 뭐 이런 부분에서 좀, 어, 의회에서 어, 많은 참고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. 사실은 어떻게 보면 시험, 시범 케이스였습니다. 이 도시재생의
어, 이런 도시재생이 어쨌든 지역의 어떤 특화 프로그램들도 만들고 특화 사업을 만들어서 원도심 같은 이제 지역에는 이제 좀 뭐 문화라든가 뭐 여러 가지 그 우리 어, 도민들이 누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좀 활성화를 하는데 큰 어떤 어, 역할을 좀 할 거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, 문제점들이 있는 것들은 조금씩 조금씩 이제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고민도 좀 해 주십사 부탁의 말씀드리겠습니다.
각종 이제 저희들 이제 지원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
이 지역에 있는 이 유휴공간 이런 데 그냥 중간중간 집어넣는 구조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기능이 중복되고 있고 불필요한 시설들이 또 하나 생기기도 하고, 큰 돈이 백억이라는 넘는 돈이 들어오면 그 지역에 정말 필요한 것들, 그게 소프트가 됐든 하드웨어가 됐든 그거에 대한 고민을 해서 큰 걸 해야 되는데 지금은 그게 아닙니다. 몇십억 들어놓고서 텃밭 가꾸고 있습니다.
정말 안타깝습니다. 저는.
공간으로서의 변신을 좀 같이 저도 고민하고.
도시재생 사업의 지속 가능성, 이걸 어떻게 만들어가느냐 하는 게 핵심이 아닌가 싶고, 그 중심에는 건물이 있기보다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닌가. 예, 그래서 그 십오 분 도시 정책의 추진 과정이라든가 도시재생 지원 사업의 핵심을 그 지역의 사람들이 주체가 되어서 그 지속 가능함을 어떻게 만들어가게 할 것인가라는 데 더 중점을 둬야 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
그 방법에 있어서 근거나 이런 걸 좀 찾.
학교 기관이라는 게 교장 선생님의 권한, 권한, 권한이기 때문에 그 부분도 교장선생님이 바뀌시면 그 교장 선생님하고도 이야기를 먼저 해봐야 돼요. 교장 선생님은 자기가 모든 책임을 지지 않는 그런 분야도 있을 거란 말이죠. 그래서 그 학교, 학교 내에 있는 건물인데 그거를 민간에 개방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, 어, 개방된 마인드가 없으면 그것도 어려울 수도 있어요.
기간을 정해가지고 어느 교장이 오더라도 다섯 시까지는 학교 도서관 사용하고 그 이후에는 저녁 시간부터는 주민이든 뭐든 그, 그 시간 이후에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인지 계산해보면 딱 주, 주판을 두드리면 나올 거 아니에요. 그럼 그건 제주도에서 하겠다. 이렇게 하면 그냥 쉬운 거예요. 그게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도에서 더 적극적으로 다양한 방법을 고민거리를 줘야 답안이 나오지 실무자들 여러 번 만나가지고 해결될 부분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송병 원장을 비롯한 관계직원들에게 격려의 박수. 금방 그것도 다니는데 전화같이 상행 개방을.